정말 나랑 맞는 회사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 갈팡질팡하지 마시고 주변에 저와 같은 무당이 있다면 꼭 자문을 구하셔서 가세요. 정말 중요한 기회의 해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영신궁 서윤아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채널의 지분을 또 차지하고 계신 top3 안에 드는 개띠분들 시간이에요.
네. 네. 네.
네.
일단 개띠분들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많은 시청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진심이신 거죠?
<laughs> 진심이에요.
쑥스러워서 그러신 거예요?
<laughs> 쑥스러워가지고.
아, 좋습니다.
네.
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2026년 병오년 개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, 이 개띠분들 병오년 새해가 밝아오면은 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기다리고 계시죠?
개띠분들 이제 을사년 때도 너무 나쁜 운세는 아니었어요. 근데 병오년 때는 좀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것 같아요. 환경에 대한 변화, 결혼을 한다든지, 또 이제 아이가 안 생겼다가 아이가 생긴다든지, 그리고 계약이 안 됐던 사람이 계약이 된다든지, 조금 점점 올라가는 상승세를 보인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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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개띠분들 자체가 워낙에 섬세한 분들이 많아요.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계획을 짜놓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고, 그리고 은근히 사업가 분들이 많아요.
음, 네, 네, 네.
젊은 사업가.
개띠분들, 약간 젊은데 성공한 사업가들?
그렇죠.
아, 예.
젊은 사업가들이 많고, 그리고 실수를 잘 안 하려고 해요.
음,
실수를 두려워하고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 좀 많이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네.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아닌가요?
그쵸. 근데 개띠는 완벽한 완벽주의자.
음,
나는 무조건 완벽해야 하고 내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져왔는데 여기서 실수를 하면 금방 무너지는 분들이 계세요.
어떤 스타일인지 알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실수를 전혀 안 하려고 하신다.
네,
그래서 병오년 때는 근데 조금 조심해야 될 게,
네,
직장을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받거나 그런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.
네. 직장을 이직을 해야 되는 변화 변동들
그쵸. 예, 이직을 해야 돼서 스카우트 제의를 받거나, 근데 또 그게 여러 군데에서 와.
한 군데에서 오는 경우.
그쵸. 이제 두 군데, 세 군데에서 좋은 건데, 이제 다 좋기는 해요.
좋은 거잖아요, 근데요. 네.
그치만 어떤 게 더 좋은지, 어떤 직장으로 더 가야 하는지, 그러니까 이동수가 많고 변동수가 많은 띠라는 거죠.
음, 네. 음, 음.
병오년 자체가.
근데 이게 일반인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조금 의아할 수 있는 게, 여러 군데서 스카우트 제의가 온다 하면은 일반인들은 솔직히 연봉 많이 주는데, 월급 많이 주는데 혹할 수밖에 없잖아요.
그쵸. 네. 그쵸. 그 개띠분들은 여러 군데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도 정말 지금은 와, 내가 무슨 횡재야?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잠깐의 그 돈일 수도 있잖아요. 그 많은 연봉이, 그 억대 연봉이.
그게 5년 벌어봤자 나중에 뭐 30년, 40년을 일해야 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정말 나랑 맞는 회사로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 갈팡질팡하지 마시고 주변에 저와 같은 무당이 있다면 꼭 자문을 구하셔서 가세요. 정말 중요한 기회의 해운입니다.
왜냐면 선생님네 이제 정보로 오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이 사업 운영하시는 분들이 직원들이 이력서, 이 직원을 내가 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것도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는데 약간 그런 개념인 거예요?
네, 맞아요. 맞아요. 네네네. 이건 약간 비밀리에 많이 <laughs> 하시는데, 이제 대부분 사장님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거의 제가 재물, 그리고 금전 보는 무당이잖아요. 그래서 모든 것을 보긴 하지만, 그래서 다 보는데 거의 이제, 돈, 금전, 그런 걸로 이제 좀 많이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.
다 보는 무당 아니셨어요? 네. 네.
그래서 사업가들이 좀 많이 와요. 그래서 그 사장님들이 대부분 새로운 직원을 뽑아야 되는데, 그리고 뭐 MD를 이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하면서 사주를 저한테 보내오세요. 그러면은 그게 궁합을 또 보잖아요.
그죠.
회사와 그 직원의 궁합도 있어요.
최종 면접관이시네요, 선생님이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죠?
그렇죠.
선생님이 안 돼 그러면 그냥 나가리 돼요?
몇 분 있었어요.
아, 그죠.
음.
좋습니다.
<laughs>
그러면은 이제 최종 면접관님께 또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개띠분들이 금전의 흐름이 아까 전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이 이동, 직장 간의 변화 변동, 일단은 좋은 선택은 충분히 할 수는 있다?
네. 네네네. 좋은 선택은 충분히 할 수는 있지만, 개띠분들은 너무 행동 변화와 이제 많은 변동이 있기 때문에 주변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악인이 될 수 있고 귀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잘 바라보세요. 그러면 이 사람이 귀인으로 다가올 수도 있고 또 쳐낼 사람들은 처지니까 그렇게 교통 정리를 해주시면 새로운 병오년을 더 반갑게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.
네. 좋습니다.
<laughs>
개띠분들 이제 을사년 진짜 이 영상이 나가는 순간 음력으로 따지면 한두 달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. 이 한 해 동안 고생하셨고 마무리 잘 해주시고 2026년도 이 변화 변동 속에서 좋은 기운만 받아가실 수 있게 선생님께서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쵸. 개띠분들 정말 돈 관리 잘하시고 그리고 좀 사업가 분들 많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잠깐 이제 한 6, 7월 그쯤에 조금 주춤하는 그때가 올 거예요. 그때는 잠깐 흩어지는 그 부정이니까요. 다 흩어지는 부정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만 잘 극복을 하시면 정말 아무 일 없이 병오년을 잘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 저는 영신궁 서윤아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